네, 이제 끝으로 대화랑 경주문화원장 박임관님의 교지낭독입니다.
살생 유택, 함부로 살생하지 않는다. 대화랑 경주문화원장 박임관입니다. 모든 이웃이 평화롭게 살아가기 위해서는 상대방을 배려하고 생명을 소중히 여기는 생명 존중의 사상이 필요한 시대입니다. 2025 APEC의 주제인 우리가 만들어가는 지속가능한 내일, 연결, 번영, 혁신을 위해서도 화랑의 생명 존중 사상을 한번 되새겨봐야 할 것입니다. 전쟁 없는 세상, 인류 평화 실현을 위해서 약자를 배려하고 다양성을 존중하는 2025 APEC이 되도록 시민과 함께 염원하겠습니다.
네. 대화랑 박임관 경주문화원장님을 비롯해서 다섯 대화랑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